있는 어, 우리 우리 이 시간, 이 코로나 시대에 어, 흔들리지 않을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찾고 계시고 그분들을 준비시키시고 계시고 또 이곳에 모이, 모이신 우리 귀하신 성도님들께서 한 분 한 분 그런 분이실 것을 믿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저는 이 시간 히브리서 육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으로 어, 선포할 텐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 위의 말씀에서 우리는 어린아이와 장성한 자를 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는 자고 장성한 자의 특징은 연단을 받아 선과 악을 분별하는 자들입니다. 그럼 누가 어린아이인지 장성한 자인지 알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육 장 십이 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가르침을 받고 있느냐 가르치고 있느냐의 것입니다. 이 일, 이, 삼 말씀 묵상법의 대표적인 특징은 이 마지막 시대에 선과 악을 분별하는 자들, 즉 장성한 자들이 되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자로 세워나가는 제자훈련 과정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말씀에는 하나님 사람의 변화시키는 놀라운 위력, 하나님께 성경 반드시 말씀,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그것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제가 어, 복음은 영에서 백으로 가는 역사라고 어, 제 시대 오 개월의 일, 이, 삼 말씀 묵상법을 통해서 경험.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죽은 자들, 인간 상태의 자들이 이 번 오직 예수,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삼 번 하나님의 영광, 축복, 변화, 듣는 자는 반드시 살아나리라. 죽은 자들은 반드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 통해 살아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는 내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비쳤지만 어둠은 깨닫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자신이 살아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사탄이 하와에게 했던 미혹소리 때문입니다. 그러면 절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살아날 수도 없습니다. 제가 코로나 이 시대에 어, 너무 놀라운 것을 깨달은 게 그것이 일 번 인간 저의 모습을 봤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죽은지도 모르고 몇 년을 교회를 다니면서 봉사하고 찬양하고 당연히 저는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내 안에 예수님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내 안에 정죄의식, 비판의식, 또 아이를 세 명을 키우고 있는데 제가 아이를 아닌 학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어떤 모난 행동을 미워하고 눈물로 죄를 회개하지만 정작 이 내 안에 들어있는 이 자존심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용서 있는 제 모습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말씀을 듣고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 사람 좀 변해야 돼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또 판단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죄의 종에 갇혀 있어 괴롭지만 그것이 어쩔 수 없는 인간 상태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의 자유가 없는 상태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받는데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이 제가 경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그때 일이삼 말씀 묵상법을 접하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들려주시는 부분이 뭐냐면 제 모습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너가 죽었다. 마른 뼈다. 너무 명확하게 저에게 보여주시는데 죽은 자는 생각과 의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생각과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있다고, 내 안에 예수님이 있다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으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번 오직 예수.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이 말씀을 들려주신 다음에 내 안에 진리가 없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이 들어오면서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 어, 죄가 많은 여인을 보여주십니다. 이 여인 마리아를 보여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리로다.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진리가 있는 자의 특징을 너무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순종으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죄가 너무 커서 다른 사람의 죄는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마리아의 심정을 백 퍼센트 이해를 못한다면 예수님이 계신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저한테 너무 명확하게 알려주시면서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지만 정작 복음의 위력, 즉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소수였던 것을 복음서 여러 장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 축복, 변화 이 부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반드시 진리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죄의 종의 족쇄들이 풀리게 됩니다. 제 마음에 저 밑바닥에 미움의 족쇄들이 풀리면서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귀한 하나님의 영혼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그런 경험이 있고 그것은 반드시 일, 이, 삼 말씀 묵상법을 통해 말씀이신 예수님으로만 됩니다. 그것을 경험한 자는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선생이 되려, 되고, 되고 있고 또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심을 계속 보게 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세 천사의 기별이 외쳐져야 되고 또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것이 이 마지막 시대에 나 살아남을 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여기 모인 귀하신 성도님께서 이 일, 이, 삼 말씀 묵상법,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 이 놀라운 말씀 묵상법을 참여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살아남을 자로 준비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연수 집사님께서 경험한 경험을 또 저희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이 일곱 시, 아, 일곱 시가 아니죠. 여덟 시 십이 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여섯 시, 아, 여덟, 아, 아홉 시까지 원래 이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시간이 뒤로, 어, 지금 지체되고 있어서, 어, 우리 말씀하실 두 분에게 에, 준비를 많이 하셨을 테니까 저희들이 잘 들어야 되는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 우리 들으시는 분들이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두 번째는 말씀하시는 분들 두 분이 잘 정리를 하셔서, 어, 이렇게 말씀을 너무 이렇게 지체가 되지 않으면 또 안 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다음 순서가 진행될 때 저희가 좀 어려움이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순서를 진행을 하도록 하죠. 네, 워싱턴 스펜서빌 교회 장태분 집사님, 네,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뮤트를 풀어주시고요. 네, 뮤트를 풀어주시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 목소리 들리나요?
잘 들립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워싱턴 스펜서빌 교회에 출석하는 장태훈입니다. 어, 일이삼 바이블을 통해서 은혜 받은 것과 또 일이삼 바이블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약국, 약국에 가서.
근데 우리 김연수 집사님이 말씀하신 거랑 좀 겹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들으시면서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일이삼 요 바이블을 등록하기 전에 어, 다른 분들과 성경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아는 지식들을 다른 분들에게 어떻게 쉽고 이 복음의 진리를 잘 알아듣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저의 고민이었고 저, 또 저의 기도였었어요. 그런데 어, 어느 집사님을 통해서 이 일이삼 바이블을 소개받게 되면서 어, 이것이 바로 어, 제가 찾고 있는 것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어, 또 우리 어무성, 어무식 목사님을 통해서 하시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 그날 바로 바이블 일이삼 바이블에 등록하게 되었었습니다. 어, 이 일이삼 바이블의 어, 형식을 알고부터는 모든 말씀을 보고 읽을 때 그 일, 이, 삼에 준해서 이렇게 말씀을 쓰고 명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저는 이렇게 하나 그 말씀을 읽고 은혜 받은 거를 항상 이렇게 노트에 쓰, 쓰, 쓰면서 이제 그것을 제 거로 만드는데 그 쓸 때 일, 이, 삼으로 이렇게 나눠서 제가 쓰게 돼요. 그러면서 나중에 제가 쓴 그런 그 노, 것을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되면은 명확하게 일, 이, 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고 또 그, 그걸 통해서 더 말씀에 대한 은혜가 깊어지는 것을 어, 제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 번은 어, 또 영적으로 죽은 나의 상태를 보여주시고 또 이 번은 어, 십자가의 은혜로 예수님의 피의 용서로 생명을 소유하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고 그러면서 이젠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어, 예수님을 드러내게 되고 삼 번은 믿음으로 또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아난 그 기쁨과 하나님과의 하나됨에서 오는 회복됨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기이한 섭리를 어, 찬양하게 되는 경험을 통해서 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일, 이, 삼의 원칙으로 말씀하는 것을 어, 제가 알려주고 있고 저도 그런 식으로 어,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 일이삼 바이블 프로그램은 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또 제자들을 낳고 또 제자들을 낳고 하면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그런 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그런 도구로서 이 평신도들을 어, 사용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자들 양성을 위해서 어, 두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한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인원수에 따라서 우리가 도, 돌아가면서 어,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설교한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들이 좀 서투르고 조금 부담스럽고 익숙하지 않은 부분이 있지만은 그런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말씀을 연구하게 되고 명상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 성령님을 통해서 어, 많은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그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더 깊은 은혜를 누리게 되면서 우리가 제자로서의 그런 양육되는 그런 어, 개인적으로는 얼마나 많은 어, 은혜를 누리고 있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또 개인들이 회복이 되고 또 개인의 신앙이 부흥이 일어나면서 정말 하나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꼴지어가는 그런 귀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보면은 일이삼 바이블을 닷 오알지인가요? 그걸 치시면은 거기에 많은 간증들과 많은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 들으면서 보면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어, 하나님을 만나고 개인적으로 영적인 부흥을 어, 간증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 일이삼 바이블의 그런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그 엄목사님께서 그 웹사이트를 만드셔갖고 거기에 여러 가지 우리 일이삼 바이블에 대한 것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일이삼 바이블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일이삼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 어, 그 많은 그 글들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글들을 어, 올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글을 올리면서 보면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들이 다 일, 일, 이, 삼으로 꼴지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지 못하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신앙을 하, 하였기 때문에, 죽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두려움과 문제 속에서 어, 죄짐을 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연인과 똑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 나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예수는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을 찾게 되고 또 예수님을 만나고 하는 그런 마, 만나고자 하는 마음의 갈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의 죽은 상태를 알게 되고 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라고 고백하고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했을 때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경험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무거운 짐, 죄의 짐을 벗는 그런 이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삼 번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은 이제는 성령의 임재로 예수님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또 성경 공부도 같이 하게 되고 또 그분들에게 죽었다가 살아난 그런 경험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런 죽어 있는 자, 우리의 지금 신앙 상태가 우리가 일 번의 상태인가 아니면은 죽은 상태에서 살아난, 살아나서 기쁨을 누리는 이 번의 상태인가 아니면은 그 기쁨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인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하시면서 이 일, 이, 삼 바이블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신앙 가운데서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회복과 부흥을 가는, 가져오는지를 어, 또 경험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일, 이, 삼 바이블에 조인하셔서 온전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경험으로 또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하신 그런 우리가 자녀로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아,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장태분 집사님 또 말씀을 잘 해주셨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세인트 루이스 교회 박성희 집사님 말씀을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성희 집사님, 네, 네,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 디지털 선교로 모이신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충환 목사님, 반갑습니다. 앞서서 두 분이 일, 이, 삼 성경 묵상에 대해서 소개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이, 삼 성경 묵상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대한 소개보다는 제가 왜 일, 이, 삼 성경 묵상이 우리 평신도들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요, 목사님들이 사경회나 출장을 가시게 돼서 교회에 설교를 못 하시는 경우가 생기면 대부분 다른 교회 목사님이나 혹은 어, 시카고에 있는 저로서는요, 이제 가까운 앤드루스 대학에 계시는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말씀을 듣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그러한 경우를 보면서 저는 어, 좀 의아하게 목사님이 어쩌다 비우시는 경우면 왜 장로님들이 말씀하시면 안 될까? 장로님들도 많은데 왜 이런 기회에 말씀 전하는 훈련도 되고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목사님께서 부탁을 하셔도 대부분 안 하신대요. 못 하신다고. 물론 겸손하셔서 그렇게도 하시겠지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부분 장로님들은 교회 다니신 지가 보통 삼십 년, 사십 년이 넘죠? 그동안 들은 설교가 얼마나 많으시겠습니까? 삼십 년 다니셔도 거의 천사백 번의 이상이 되는 설교를 들으셨는데 왜 설교를 못 하신다고 할까? 흉내라도 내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평신도들은 목회자와 달리 신학적인 전문적인 교육이나, 교육이나 설교 훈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목사님들처럼 가마 있게 잘 정돈된 말씀 전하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들은 말씀이 있는데 비슷하게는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대부분 장로님들이나 평신도들은 교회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안 하시려고 해요. 말씀 목사님들이 하시는 것, 이러한 인식이 박혔죠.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마지막 사업은 평신도들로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평신도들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구도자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건강식을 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결국은 말씀이 들어가야 결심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평신도들이 말씀을 전하게 될까? 어, 저 나름대로 곰곰이 생각하고 고민을 해봐도 별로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속해 있는 세인트루이스 교회는 삼 년 전부터 목회자가 안 계셔서 평신도들이 평신도 몇 명이 돌아가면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서로 못 하신다고 하시는데 할 수 없다. 우리는 목사님이 안 계시니 순서를 맡은 분은 성경을 읽든지 시대의 소망에서 감화받는 내용을 전하시든지 아니면 간증을 하시든지 하셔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시작된 예배가 얼마 전까지 계속되어 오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어떤 말씀의 틀을 제공해드리면 말씀을 준비하는데 훨씬 수월하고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엄무식 목사님께서 일, 이, 삼을 저에게 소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일, 이, 삼이 당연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했는데 몇 번 설명을 듣다 보니까 아, 바로 이거다. 평신도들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훈련이 되고 말씀을 전하는 기본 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훈련은, 이런 훈련을 하다 보니까 한 반에 여섯 명, 때로는 열 명이라도 모두 평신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다만 이제 엄목사님이나 사모님이 가끔 일, 이, 삼 적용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줄 때가 있죠. 물론 다 똑같이 적용하진 않더라도 순서를 맡으신 분들이 대부분이 말씀을 준비하시고 또 말, 함께 말씀을 듣는 분들은 서로 감화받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하며 말씀이 끝나고 나면 서로 격려해 주시면서 용기도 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하면서 인간 상태, 오직 예수, 하나님 속에 참여한 자, 이러한 포맷에 살을 좀 붙이고 예화나 간증을, 간증이 들어가면 좋은 설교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틀을 가지고 훈련을 하면 평신도들도 스스로 말씀을 연구하여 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 훈련 순서를 맡으신 분이 전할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 한 절 한 절 살피게 되고 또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일깨워 주시는 음성을 듣기도 하는 귀한 경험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목회자의 설교를 통해서 만나던 하나님이라면 이제는 말씀을 스스로 꼭꼭 씹어 먹고 한자 한자 살피면서 살아있는 말씀, 곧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이루어지는 참으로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저에게 일, 이, 삼 성경 묵상은 첫 번째, 말씀을 통해서 나의 상태를 알게 해주셨고, 두 번째, 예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발견하게 되었고, 세 번째, 말씀을 전하는 훈련의 장이 된다고 생각하여 여러분들께 일, 삼 성경 묵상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귀한 말씀을 여러분들이 해 주셨는데요. 제가 이 시간에 아, 잠깐 아, 그 웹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이 일이삼 바이블 닷 오알지라고 되어 있는 웹사이트고요. 여러분들이 여기를 들어가시면 어, 여기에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교재, 시간표, 교사팀, 성경절, 간증 뭐 여러 내용이 있고요. 일이삼 바이블 닷 오알지 예, 여기에 들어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유튜브에 역시 일이삼 바이블이라고 어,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성경 일이삼 묵상이라고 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네, 이 유튜브하고 그 다음에 일이삼 바이블 닷 오알지 두 곳에 들어가시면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과 더불어 자세한 내용이 있는 것 어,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잠깐 일이삼 바이블 우리 성경 묵상 운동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다음 시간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속히 전하고자 하는 우리의 열망이 목회자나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으로 재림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엄우식 목사님을 비롯해서 이 일에 참여하고 또 함께 협력하는 모든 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평신도 제자 훈련 이 운동이 온 세계에 확산이 돼서 모두가 말씀 들고 말씀을 증거하는 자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